안녕하세요. 티비씨씨에서 준비한 데일리 암호화폐 캐스팅 방송 블록체인 투데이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정오 시간을 책임질 캐스터 강민정입니다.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에 관련된 국내외 다양한 정보를 블록체인 투데이와 함께하세요. 매일 코인 시황과 함께 글로벌 거래량을 확인하고요. 당일 시장을 움직인 이슈도 함께 분석합니다. 또 국내외 거래소 공지사항과 신규 코인 상장 소식까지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니까요. 앞으로 매주 월요일에서 금요일 정오에 만나 뵙겠습니다. 그럼 팔월 십칠일 오전 아홉 시 기준 국내 암호화폐 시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상위 열 개 코인 가격의 변동 알아보도록 하죠. 오늘 화창한 날씨와는 정반대로 차트에는 연일 비소식입니다. 비트코인이 먼저 어제보다 일 점 오오 퍼센트 떨어지면서 칠백구만 원을 기록하고 있고요. 그 외 알트코인들도 전체적으로 일에서 사 퍼센트 내외의 하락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어제 같은 시간 큰 폭으로 홀로 상승하던 이더리움 클래식의 경우에도 이십사 시간 전보다 이 점 팔육 퍼센트가량 떨어지면서 만 오천 원에 거래되는 등 주춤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의 변동폭에 대해선 잠시 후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요. 또 리플도 오늘 영 점 삼 퍼센트대 하락세를 기록 중인데요. 리플은 지난 주말 연중 최저치인 영 점 삼 달러를 깨고 내려간 뒤 국내 시장에서도 연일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글로벌 거래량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총 거래량은 십사조 사천백오십오억 원으로 어제보다 이조 원가량 줄어들었는데요. 그중에서도 비트코인이 사조 팔천칠백억 원을 기록하며 전일보다 영 점 일 퍼센트가량 소폭 하락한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미국에서 가장 큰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 상장 소식으로 전날보다 팔 퍼센트 상승한 이더리움 클래식이 오늘 순위권에 새로 들어온 모습이 눈에 들어옵니다. 다음으로 현 시간까지의 암호화폐 가격 추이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차트를 함께 볼 텐데요. 이십사 시간 동안 변동성이 꽤나 큰 모습이었습니다. 최고가 칠백이십삼만 원대에서 최저가 육백구십팔만 원 사이에 움직였고요. 오늘 오전 아홉 시부터는 칠백만 원 선을 회복하면서 칠백십육만 원까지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네요. 다음으로 어제 가장 변동폭이 컸던 이더리움 클래식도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현지 시간 십오일 코인베이스 공식 트위터를 통해서 목요일 다섯 시부터 거래 가능하다는 공지가 올라온 이후로 급등을 했는데요. 또 지난주 미국의 수수료 없는 암호화폐 거래 앱인 로빈후드에서도 동시에 상장되며 더욱 강세를 보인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재는 만 오천 원 사이 오가면서 움직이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암호화폐를 직접 구매하지 않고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생겼습니다. 스웨덴에서 출시된 비트코인 이티엔을 달러로 거래할 수 있게 된 건데요. 바로 비트코인 크래커 원이라는 이름의 비트코인 이티엔 상품에 접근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이티에프를 기다리던 투자자들에게 희소식이 아닐까 싶은데요. 블룸버그 통신은 현지 시간 십육 일 비트코인 이티엔이 미국에서 데뷔하게 됐다며 이 같은 소식을 보도했습니다. 비트코인 트래커 원은 스웨덴 스톡홀름 거래소에 이천십오 년부터 상장돼 있었지만 그동안은 유로화나 스웨덴 화폐인 크로나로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 수요일부터 시세가 달러로 표시되기 시작하는 건데요. 이티엔 상품을 발행하는 코인쉐어의 씨이오 라이언 랜돌프는 달러로 투자하는 사람은 이제 누구나 이티엔 상품에 접근할 수 있게 됐다면서 미국의 규제 온도를 감안할 때 이것은 비트코인에게 큰 승리라고 말했습니다. 이티엔은 이티에프와 마찬가지로 간접 투자의 방식인데요. 해당 상품은 이천십칠 년 팔백십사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전 세계 상장 지수 상품 중 가장 높은 수익을 내기도 했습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투자하기를 기대하고 있었던 투자자들에게 이 비트코인 이티엔이 새로운 대체제가 될 수 있을지 기대되네요. 이어서 블록체인 이슈 앤 소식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암호화폐 거래소를 벤처업종에서 제외한다고 지난주 금요일 발표했는데요. 여기에 블록체인 업계가 강력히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블록체인 협회 세 곳에서는 십사 일 공동 입장문을 내고 중기부의 시행령 개정안은 십구 세기 말 영국 자동차 산업의 성장을 막았던 적기조례와 유사하다며 중기부의 정책 방향에 심각한 우려를 표명한다고 밝혔는데요. 협회들은 암호화폐 거래소가 이번에 제외되는 다른 업종과 마찬가지로 유흥업종과 같은 취급을 받게 됐다고 우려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에 십삼 일 중소벤처기업부는 보도자료를 내고 해명에 나섰는데요. 중기부 측은 암호화폐 공개기업을 규제하려는 의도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투기 과열 현상 등 사회적 문제가 대두됨에 따라 암호화폐 거래소는 벤처기업으로서 장려하는 대상에서는 제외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중기부의 이 같은 해명에도 불구하고 관련 단체들은 공동성명을 준비하는 등 개정안에 여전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와 블록체인 협회들 간의 갈등이 원만하게 해결되도록 합의점을 빨리 찾았으면 좋겠네요. 네, 다음은 거래소 소식입니다. 앞서 이더리움 클래식의 가격 변동에 대해 분석하며 짧게 소개해드렸죠. 현지 시간으로 지난 십오 일 코인베이스가 홈페이지를 통해 상장 공지를 올렸습니다. 코인베이스는 이더리움 클래식을 목요일 현지 시간 십칠 일부터 오후 다섯 시에 코인베이스를 통해 저장 사용할 수 있다고 트위터를 통해 밝혔는데요. 코인베이스는 그동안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 이더리움 그리고 라이트코인 등 네 종의 암호화폐만 취급해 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이 다섯 번째로 상장 코인에 이름을 올리게 된 거죠. 이런 소식에 힘입어 이더리움 클래식 가격은 십오 일 십팔 퍼센트까지 급등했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지난 유월 이십일일 코인베이스가 곧 상장할 계획이라고 발표하면서부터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었는데요. 그러다가 최근 암호화폐 시장의 전반적인 부진으로 인해 가격이 동반 하락하며 올해 최저가인 십일 달러까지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네, 이어서는 국내외 블록체인 관련 행사 일정을 안내해드립니다. 먼저 국내 행사 일정입니다. 바로 내일이죠. 팔월 십팔일 토요일 서울 드래곤시티에서 글로벌 블록체인 엘리트 포럼인 서울이 개최됩니다. 이번 포럼에서는 블록체인 업계 전문가들의 주제 발표와 활발한 토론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포럼이 끝나면 팬스타임 그리고 한중 문화교류의 밤이라는 행사가 진행됩니다. 이번 주말에는 이런 행사에 참여해서 시간을 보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어서는 해외 블록체인 서밋을 소개해드립니다. 다음 주 주말이죠. 팔월 이십사일 금요일과 이십오일 토요일, 중국 상하이에서 진행되는 비엘씨 서밋 이천십팔이 열립니다. 이번 컨퍼런스는 블록체인 기술 개발 및 적용에 대해 논의하기 위해 서른 명이 넘는 다양한 국가 출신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이는데요. 엔지니어링 접근 방식, 또 탁월한 암호화 기법 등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공유할 예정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역시 참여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블록체인 행사에 대한 더욱 자세한 소식은 TVCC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너무 예쁘죠? 이 하늘 사진은 서울 한남동에 사시는 이명수라는 시청자님이 보내주셨는데요. 이렇게 맑은 하늘을 보니까 속이 다 시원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만큼이나 시청자 여러분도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가장 빠르고 정확한 암호화폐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저희는 암호화폐 관련 국내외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블록체인 투데이입니다. 지금까지 캐스터 강민정이었습니다. 다음 주에도 열두 시에 만나요.